Previously on Urban Empire. 극보수주의자 애누리당 출신 시장 귀농왕. 그는 자신의 봉급을 7배로 늘리고 시민을 탄압하며 재난이 터져도 7시간이나 늦고 노동자의 안위 따위는 안중에도 없는 못된 시장이었다. 이제 그는 40년 동안의 집권을 끝내고 귀농왕 2세 시몬이 시장으로 집권하게 되는데, 앞으로 펼쳐질 귀농시의 미래는? 자, 아주 성공적으로 다음 세대로 넘어왔습니다. 자, 우리의 아들, 거버트의 아들인 시몬 폰핀제는 아버지의 자취를 따라 아버지보다 더 완고하고 무자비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laughs> 좋아서. 자, 죽었어. 자, 선출, 낙선, 폐지. 패신도, 요, 표심도 좀 바뀌었네. 좋아요. <clears throat> 자, 당신을 가장 골치 아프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골치 아픈 일이 없다. 내가 다 막을 수 있기 때문이지. 좋았어. 자, 내가 막을 수 없는 건 없어. 자, 여기 상업을 하나 가죠. 자, 상업을. 자, 그리고 우리 이제 수도도 좀 놔줄까? 수도 놓으면 뭐가 좋지? 아, 우리 치안이랑 건강이 지금 많이 모자라네. 인간적인 근무 환경에 대한 투표, 요게 되게 박빙이었죠, 진짜. 좋았어. 자, 인권을 유린했습니다, 여러분들. 좋아. 안전법이 변함없이 통과되지 않자 분노한 노조들. 노조 내가 분명히 반대했는데. 아, 노조 됐지. 아. 자, 가자, 가자. 죽었어. 야, 애들 아주 이 시민들을 극도로 불행하게 만들겠습니다. 자, 아, 이거 또 반대. 자, 또 반대. 어딜 지금, 노동안전법. 야, 산재 같은 거 없어. <laughs> 자, 일단 여기다가 기반시설. 자, 이 수도관을 좀 해가지고 우리 좀 애들을 좀 잘 살게 합시다. 여기도. 아, 이게 경찰서. 잠깐, 경찰서 치안이 있나요? 치안은 0인데 괜찮아. 환경이 좀 낮고, 공원 하나 놔야 될 거고. 아니, 요거는 못 높이네. 유흥도는 못 높이네. 자, 공원 하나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넘나 무서운 나라인걸.
넘나 무서운 나라가. 아, 장가지님, 아, 3,000원이나. 아, 기부 감사합니다. 세 번 주셔도 되는데. 자, 여기는 지금 못 가죠? 예, 기다립시다. 좋아, 타고. 야, 이거, 협박해. 자, 지금 반대가 여기 어디 있어, 여기. 지금. 자, 여기 배불러민주당. 얘네는 지금 우리 편이죠? 자, 호소합시다. 당대표와 저녁 식사 함께하고. 그 다음에 얘 여기 어디야, 이거 스와렐리아 노년단. 아, 얘네가 이제 분파했구나. 아, 얘네는 우익 보수당이래. 얘네도. 자, 여기 있구나. 야, 보수가 왜 근데 이걸 투표를 하냐? 자, 야당이라 그런가? 뭔가 좀 이상해요. 자, 아무튼 얘네 협박해. 자, 날 거부한다면 당신들도 오래가지 못할 것이요. 자, 협박해. 그리고 여기 보수당. 보수당도 협박해. 보수당 의장. 의장을 협박해, 의장. 자, 그렇지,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마지막 청년당. 자, 이게 홍합진보당. 자, 홍합진보당은 여기 지금 긍정적 여기 도움이 필요하다고 말해. 그치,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자, 요만큼 움직였습니다. 야, 그래도 이거 찬성이 더 많은데? 더 때릴 수 없나? 이거 뭐 막 약점 잡아가지고 협박 못합니까? 야, 스캔들 터트려, 스캔들. 빨리 이거, 덮으란 말이야. 자. 아, 고귀한 핏줄을 이어갈 시간입니다. 당신의 아버지는 마리아라는 여인을 당신에게 어울리는 짝으로 선택했습니다. 귀족 가문이고 평판도 좋습니다. 결혼을 부탁했지만 거절을 참지 못하리라는 사실은 명백해 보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재 안 그래도 제 짝이 필요했었는데. 좋아. 그리고 우리 귀농왕에 대한 예산을 더 높일 순 없나? 없군요. 자, 인간적인 근무 환경. 이거 진 거 같아. 이거 정당 호소해봐. 아, 이거 아직 됐다. 자, 이 녀석들 협박해. 자, 정당 의장을 개인적인 일로 협박해. 그치. 자, 우리 편으로 만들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애누리당. 애누리당 요구를 합시다. 자, 한 번만 더 재고해달라고. 아, 별로 안 움직였네. 자, 그 다음에 홍합진보당. 얘네는 호소해. 자, 경제가 살아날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자, 이 문제 꼭 바로 잡고 싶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자, 우리 편이 지금 더 우세하죠? 좋아. 반대가 우세하다. 좋았어. 자, 이번에도 법안 발효 못합니다. 이번에도. 자, 인간다운 노동권리. 이거 끝까지 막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늘어나고 있대. 이 도시가 불쾌한 곳으로 변하고 있죠. 자, 이 경찰들에게 얘기해서 전부 다 불황자들을 추방하라고 하게. 자, 전부 다 없애버려. 다 없애. 자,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지금 매우 좋아요. 아주 도시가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유흥시설만 좀 놔두면 될 것 같은데? 우리 뭐 3S 정책 이런 거 없습니까? 예? 자, 우리 야구, 프로야구도 개막하고 그러자. 이제 이 사람들을 사람들 아주 배때지 따뜻하게 해줘야지. 국민은 힘들지만 나라는 잘 돌아간다. 자, 우리의 한강의 기적. 자, 이 한강이 보이십니까? 이게 전부 다 우리의 아버지 세대가 이룩해낸 것입니다. 우리 귀농왕국을, 귀농시를 아주 자랑스러워하십시오. 귀농시, 우리 조국. 좋아. 자. 야, 이거 거의 박빙이야. 오. 아, 투표 실패. 부결시켰습니다. 좋았어. 좋아. 자, 안전법이 여전히 더 변함없이 통과되지 않자 분노한 노조들. <laughs> 좋았어. 자, 조세 제한. 자, 엘리트 계층은 불공평한 정도로 높은 세금을 내고 있습니다. 보수당이 불평하며 세금 삭감을 요구합니다. 크게 낮춰줘. 그렇지. 부자들한테는 세금을 낮춰야지. 부자들이 지금 우리나라를 위해서 해낸 게 얼마나 많은데 어떻게 이렇게 세금을 많이 부과할 수 있죠? 자, 당연히 세금을 낮춰줘야지. 자, 이쪽에 공업이랑 상업을 좀 섞은 걸 하나 가자. 이쪽으로. 됐어요. 자, 열렬한 낙수효과 지지자인 것 같다. 그렇죠, 그렇죠. 자, 이 부자들이 잘 살아야 밑에 있는 서민들이 잘 사는 거죠. 자, 세금 조정. 자, 엘리트 계층의 세금을 낮추는 거, 이것도 찬성되겠네요. 좋았어. 자, 엘리트 계급은 당연히 그냥 이 나라를 만든 이 대가로서 당연히, <laughs> 야, 이거 애들 불행 엄청 높아지는 것 같은데? 자, 당연히 보상을 받아야죠. 철교. 새로운 철교가 건설 중입니다. 하지만 이 철교가 기차의 무게를 지탱할 수 있을까요? 보수당의 일원인 요세프 웨인트랭커는 열차가 처음으로 철교를 지나는 순간 무너질 것이라며 프로젝트를 공개적으로 조롱하였고 많은 사람들이 그 말을 믿고 있습니다. 야, 암살해! 암살해, 암살해. 죽여버려. 없나? 아. 자, 건축가에게 지지대를 건설하게 합시다. 아, 이거 야, 없잖아. 근데 기술자를 믿어. <laughs> 믿어. 자, 좋아요. 아, 자, 긍정적인 기사를 내보냈죠. 자, 언론 플레이 하란 말이야. 우린 성수대교처럼 되지 않아. 자, 후계자의 부재. 아, 제 자식이 없구나. 자, 아이가 없대. 어떻게 해야 되지? 이어가야만 하는 당신을 크게 괴롭히고 있습니다. 아이가 없는 것은 당신의 선택지가 아니지만 독실한 카톨릭 당신에겐 이혼도 선택지가 될 수 없습니다. 어? 야, 하지만 이 대는 이어야 되잖아. 그녀가 충분히 <laughs> 노력을 하고. 이거 완전 개쓰레기인데.
<laughs> 개쓰레기 아닙니까 이거? <laughs> 노력이 부족하다. 노력해. 애를 가지도록 노력하란 말이야. 야, 어떻게 이렇게 나쁜 남편이 있을 수가 있지? 자, 목욕탕은 약간 그러니까 쉬는 거지. 쉬게 하는 거죠. 노력이 부족해서야. 애를 못 갖는 것도 노력이 부족해서입니다. 자, 야, 우리 출산율이 이렇게 낮은 것도, 지금 우리나라의 출산율이 낮은 것도 젊은이들이 노력을 안 해서 그런 거 아니야. 노력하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노력이 부족하다. 자, 이런 환경 점수는 어느 정도 됐고요. 자, 공원 서비스 조정해줘요. 공원 하나 더 가야겠는데 이거? 아, 됐다 됐다. 빵 됐다. 자, 문제는 유흥인데 유흥은 높일 수가 없어요. <clears throat> 유흥은 높일 게 없어. 방법이 없어. 작업장 하나 가자. 여기 공업도시에 우리 작업장 하나 가자. 자, 여기에다가
What is a soul? It's like electricity.
자, 전기 나왔네요.
We don't really know what it is, but it's a force that can light a room.
전화기 동상 가자. 야, 여러분들 제일 필요한 게 뭡니까? 귀농왕 흉상 아닙니까? 뭐야 이거 동상 어떻게 가야 연구가 되지? <clears throat> 아, 지금 못 가? 아, 이 전화기랑 얘가 전화기가 가져야 되는구나. 아, 빨리 귀농왕 흉상 만들고 싶은데. 야, 이거 빨리 연구해. 자, 동상 가게. 자, 귀농왕 동상부터 만들란 말이야. 자, 구역. 여기에다가 기반시설 우리 요 작업장 하나 놓읍시다. 작업장 하나 놓고, 그리고 치안이 떨어진단 말이야 이게. 그러니까 경찰서를 하나 여기다 가줄게요. 자, 그리고 이거 그냥 제 걸로 하겠습니다. 제 개인 자금으로. 개인 자금 많기 때문에. 자, 이렇게 가주도록 하죠. 그럼 치안도 높아졌고 작업장도 높아질 거고. 자, 동상은 지지율이 엄청 높을 때 짓는 거죠. 아니야, 아니야. 내 고향에다 지으면 돼. 자, 학생공업, 학생공원. 좀처럼 보기 힘든 눈보라가 도시를 덮쳤고 영감을 얻은 일부 학생들이 교내의 눈사람으로 군대를 만들었습니다. 눈사람 중에 하나는 총장의 모자를 쓴 채 사무실 문을 지키다가 물웅덩이로 변해버리고 말았죠. 총장이 분노했음을 말할 것도 없고요. 당신들은 어떤 조언을 하겠습니까? 야, 이 주동자를 찾아서 퇴학해. 감히 지금 미친 거 아닙니까? 총장이 지금 총장의 눈사람을 만들어서 총장을 죽게 만들어? 어? 허허. 야, 퇴학시켜. 퇴학, 퇴학. 퇴학해! 자, 당연히 퇴학이다. 자, 우리 그 예산을 조금 <clears throat> 수정할게요. 우리 시의회에서 이 병원 예산을 좀 줄이고, 그 다음에 병원 하나 더 짓자. 차라리 서비스에서 병원 예산을 좀 줄일게요. 병원 예산 줄여. 삭감해. 삭감하고 병원 하나 더 갈게요. 자, 그 다음에 예산을 이제 변경을 했으니까 우리 이제 병원 하나 더 갈 거예요. 지금 병원을 이쪽으로 가주겠습니다. 자, 지금 병원을 서비스에서 병원 여기다가, 아, 이게 좀 겹친다, 해체랑. 어쩔 수 없죠. 여기다가 자, 여기 또 투표하고요. 좋았어요. 자, 좋아요. 가스, 전기, 수도 공급해달라고? 지금 예산 마이너스인데 지금? 자, 아니 병원 하나 더 갔다 이거 마이너스 적자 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야, 이거 어디서 이렇게 많이 떨어지는 거지? 유지비? 유지비가 왜 이렇게 높지? 수익이 왜 이렇게 적고? 아, 여기다가 구역 하나 더 가겠습니다. 구역 하나 더 가면 될 것 같아. 좋아, 좋아. 이거 다시 줄고 있어요. 좋아. 한국의 뉴딜 정책. 4대강을 지으면 되겠죠. 강을 파고 운하를 만들고 보를 지어라. 그리고 녹차라떼를 판다. 가가지고 여기를 상업공업으로, 상업이랑 공업으로 50대 50. 좋았어. 자, 그리고 기반시설은 안 지어줘도 됩니다. 나라의 돈이 국민에게 쓰여야 되는데 시장에게 다 가네요. 아니에요. 저 얼마 없어요. 자, 지금 1000K밖에 없습니다. 얼마 없어요. 얼마 없어. 월급 내려요. 월급 깎으면 해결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월급 안 돼. 때려 죽여도 안 돼. 자, 사회생활. 사회생활이 애들이 좀 많이 났네. 월간 재정수지. 아, 재정이 점점 악화되고 있어요. 이거랑 상관없는데? 예산 깎자. 안 되겠다. 야, 예산 깎아. 그치? 깎어. 깎고 작업장 예산 깎어. 자, 그리고 중등학교 깎어. 병원 깎아. 자, 이 시민, 아, 이거 시장은 냅둬. 자, 됐어. 자, 이렇게 예산 제한합시다. 좋아요. 자, 됐어. 자, 이제 예산이 깎였기 때문에, 그쵸? 자, 이제 재정이 이제 다시 좋아지고 있습니다. 밀항자. 자, 밀항자 어딨어? 자, 이 자식들요. 밀항자 감옥으로 보내. 지금 감이요. 내 앞에서 어딜 올라가나요? 가나요? 여기 지금 이게 뭐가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이게 뭐예요? 아, 산업이 파산하고 있다고? 아, 얘 상업인데? 상업 요구가 늘어나는데 왜 상업이 파산을 하고 있지?
돈 좀 된다, 돈 된다. 월급 내립시다. 아니, 월급 안 내려도 돼요. 자, 그 다음에 공업지역 좀 더 갈까요? 아직 안 가도 될 것 같아. 아니, 지금 이거 다 지어지면은 흑자로 돌아갈 거야. 아직도 없는 휴게자. <laughs> 아직도 없대. 만약 마리아가 아이를 갖지 못한다면 다른 누군가는 해야 됩니다. 당신은 포기를 모르는 남자이고. 아, 조용히 조용히 몰래 몰래 아이를 만들어. 그렇지, 좋았어. 준비하자. 제 2세는 필요하니까 몰래 만들어. 동상이 지지율이 높아서 국민들이 만드는 거지 자기가 만드는 게 어딨어요. 우리나라 <laughs> 있어. 우리나라 있습니다. 요즘 유지비 수입, 유지비 수익. 여기 수익이 높네. 여기는 유지비보다 수입이 낮아. 여기는 유지비보다 수입이 높아. 여기는 수입이 높아. 여기 수입이 높아. 여기 높아. 여기 낮아. 얘가 문제네. 얘는 도대체, 아, 얘가. 얘. 얘가 뭐가 문제일까요? 행복도. 행복도도 엄청 높은데? 기반시설도 높고. 왜 이렇게 수익이 안 나오지? 열심히 일 좀 해봐, 얘들아. 야, 근데 이 상업구역은 너무 하는 게 없다. 봐봐. 야, 이게 무슨 상업구역이야. 이게 무슨, 야, 동네, 야, 우리 오일장도 이것보다 크겠다. 어? 자, 좋아요. 자, 요거 때문에 그래. 얘 때문에. 스미스미어. 요놈 새끼가 돈을 못 벌어오네. 자, 좋아요. 아스린가드도 적자예요. 근데 이거는 못 건드려. 얘는 우리 핵심 시설이라서 못 건드려요. 좋아, 이제 20세기로 넘어갑니다. 좀 있으면은. 자, 우리 학교 하나 지어줄게요. 이쪽에 하나 지어주고. 자, 그리고 여기서 구역에서 공원 하나 가주도록 할게요. 이쪽도. 인권은 그렇게 탄압해놓고 동물은 <laughs> 아니, 동물의 인권이, 동물의, 저게 더 중요하단 말이야. 동물이 더 소중하죠. 자. 아, 어디가 또 이렇게 적자 나는 거야? 아, 유지비가 많이 드네. 아, 학교 두 개 지어서 그런가 봐. <clears throat> 공동체 조직의 권리. 모든 시민들은 정치적 단체나 합법적 상황과 관계없이 원하는 사람과 공동체를 조직할 권리를 가져야 된다는 법안이 제안되었습니다. 당신은 반대해. 어딜 감히 지금 시민단체 만들려고 그런 거 아니야? 반대해. 자, 지금 세금 높이자. 지금 딱이다, 지금. 야, 지금 높여. 사업세는 지금 높이면 반대할 것 같아요. 살짝 높여. 조금 높여. 자, 시민세금 높여줍시다. 좋아요. 자, 그리고 이 반대하는 녀석들은 협박합니다. 자, 그치? 자, 여기 이 자식들. 자, 전부 다 협박해. 의장을 위협해. 그리고 우리 찬성하는 사람들한테 자, 당대표에서 이렇게, 자, 이거 밥 먹고 합시다. 자, 여기 얘도, 자, 경제가 살아날 겁니다. 야, 이래도 아직 지금 반반인 것 같은데? 아닌가? 됐다, 됐다. 자, 좋아. 세금 또 올렸다. 아싸. 좋아. 자, 좋아, 좋아. 시민 여러분, 세금을 많이 내십시오. 야, 세금 내는데 뭔가 좋은 게 뜨는 것 같은데? 자, 그리고 협회 권리. 요거는 내가 막을 수가 없어. 찬성이 너무 많아서 막을 수가 없습니다. 자, 보수당만 반대를 했는데 어쩔 수 없죠. 시민들이 단체를 설립할 수 있는 권리가 부여돼. 아, 우리 귀사모 만들자. 이러면. 그러면 되지. 귀사모 만들어서 열심히 지금 우리를 위해서 시위도 하고 그러라고 하자. 자, 이제 돈이 잘 모이고 있어요. 어느 정도 해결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좀 안정세에 접어들었죠. 자, 불행. 뭐라 말해야 될까요? 당신의 부인 마리아가 자살했습니다. 당신은 마리아의 우울증에 대해서 알고 있었지만 자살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당신은 엄청난 충격을 받았지만 이것이 슬픔인지 아니면 가문에서 자살한 사람이 나왔다는 끔찍한 수치심 때문인지 제대로 구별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살아가시겠습니까? 결국엔 죽었구나. 불쌍한 와이프. 하지만 괜찮은 척해야지. 자, 저의 나약함을 도시 사람들에게 보일 수 없습니다. 아무 문제 없다.
I don't know whether Napoleon did or did not try to get across there, and I don't care.
가치의 충돌. 세계대전은 모든 정쟁의 끝이었고 모든 이들이 세계대전을 맞아 끝을 기쁘게 받아들였다.
I don't know much about history, and I wouldn't give a nickel for all the history in the world.
1600만 명의 생명을 앗아간 세상을 혼돈으로 몰아넣는 대신 전쟁은 세상을 바꿔놓았다.
It means nothing. History is more or less done. It's tradition.
여성의 수가 남성의 수보다 수백만은, 수백만 많은, 그러니까 여자가 더 많은 이 상황은 사회의 해방을 이끌어냈고 처음으로 여자들이 공직에 몸을 담는 계기가 되었다.
We don't have a tradition. But the only history that's worth a damn is the history we make today.
아, 드디어 세계대전이 일어났네요. 예. 자, 잔혹한 낙천주의자. 자, 시므온 폴 필젠 주니어. 권위주의적인 아버지 덕분에 시므온의 양육 과정은 가혹했습니다. 결코 아버지의 기준에 맞추지 못했던 시므온의 과잉 보상 경향은 냉소적인 성격과 맞물렸습니다. 아, 약간 낙천주의자인데 잔혹하네. 자, 와, 뭐가 많네요. 자, 됐습니다.